2대2인가 보다. 변소에 내려왔다. 오지. 잡았다. 오.
오케이.
오.
나도 잡았어, 내려오는 거.
어, 니가 다 잡았네. 나 막혀.
아까 네가 왜?
이 길이 막혔어.
아, 나오지 마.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길이 막. 어, 저기 있다.
거기서 네 에라이 더 앞에 봐야지. 야, 씨, 이 새끼 에임 진짜.
아, 진짜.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맞냐? 어떻게 어디 갔어?
아, 우측이었어 방금. 네가 본.
아, 저기 있다.
어, 지금 달려간다.
야, 나 씨발, 아우, 나 좆됐네. 나 갇혔네, 여기. 어디가, 어디야? 얼로 돼 있어.
괜찮아. 그럼 생존해.
얼로 돌아야 돼.
풀도핑하고 좀 이따.
못 뛰어가네. 아, 못 뛰어가네?
야, 얘는 못 뛰어가지.
와, 나 오늘 진짜 안 맞네.
야,
어, 저기도 있다.
나 이거 돌아야 되네.
야, 너무 멀다. 야, 너무 멀다, 명식아.
아, 나 돌아가야 돼. 나 기다려봐.
어, 잡았어. 킬.
야, 나 아까 이거 한 10발 만에 한번 서 있는 가운데.
10발까지는 아니야, 저기 오빠 그냥.
오, 나까랑 만났어. 오, 살았어.
<laughs> 저도 가, 씨.
야, 뭐 있냐? 뭐 있어? 아무것도 없어? 나 아무것도 없어.
아, 이거 줄게. 의료키트. 저기 한 명 더 있었는데?
기다려봐.
아까 조금만 더 우측을 봐주면 안 되냐? 우측? 아까 내가 그쪽에서 하나 본 거 같거든?
몇 명 남았어? 우리 3명 남았네?
어, 세 명 남았어. 니들 그쪽으로 걸어가야 되니까 엎드려서 가긴 그렇겠지?
아, 내 음료수도 없어. 아, 씨, 어디지?
도로가로 가야 되네.
아, 우리가 자리가 더 안 좋아. 우리 건너야 돼서 가봐.
저 해우소 갔어야 되는데, 아까 지금.
응. 저쪽에 한 명이 있는 것 같은데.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왼쪽에 있다, 왼쪽에.
좌측. 어, 좌측.
아, 맞았어, 씨.
여기 있다, 두 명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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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저 새끼도 나왔다. 저 새끼도 나왔다. 야, 저 새끼도 나왔다. 저기 2명?
해우소 둘 나왔고, 어, 야, 야, 니 다 타라, 니 타라.
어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더 앞으로.
너는 가, 이게. 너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왼쪽에 2마리?
왼쪽에 두 마리.
어. 오, 어.
왼쪽은 니 못 봤을 거야. 명식이 보이지? 명식, 좌측, 니 좌측, 좌측에 하나.
알아, 봤어, 봤어.
좌측?
쟤 봤어.
아, 이게 다, 아, 여기 앞쪽에 두 마리 있거든? 여기.
야, 좌측을 봐. 왜 안 봐?
다 살았어, 다 살았어.
아, 봤어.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 제가 다 잡잖아.
어.
죽었다? 내 앞에 있다. 죽어있어.
알아, 봤어. 저기 있어.
야, 더 이상 가면 안 돼. 걸려. 너 더 이상 가면. 아니, 명식이가 앞에 하나 보면 좌측, 우측엔 누가 있는 거야? 아, 명식이구나.
아, 내가 저 새끼 잡았어야 되는데. 저 새끼 내가 잡았어야
1대1이구나, 그러면.
어, 저거만 잡으면 돼.
되는데, 아까.
1대1이네.
어, 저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명식이 살리는 건 미친 짓이겠지?
미친.
근데 앞으로 네가 가야 되는데.
어,
불리한데. 지금 싸워라, 차라리.
아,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.
3, 2, 1. 자기장 온다.
앞에 있다, 바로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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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거기 있어.
잡았어. 오, 4kill.
오케이.
오케이. 아, 내가
오, 나 공댕이 하나 만졌네. 아프다.
아, 졸라 많아, 씨. 에어드랍 쪽에서 많다.
줄어들었다. 팔각정 간다. 나 팔각정 간다.
응. 팔각정이
팔각정 근방에서 한 대 쳐맞았는데.
근방에서 맞은 거야. 얘네 안 쐈어,
두 마리, 두 마리.
응. 나와, 나와, 나와.
두 마리, 두 마리.
나 피 채울게.
1층에 들어가, 1층에. 캐리정. 됐어. 바로 죽었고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그러면은,
3대2, 최대 3대2.
오도방구 타고 도망가면 돼. 19초 오도방구 타고 도망가야 되는데.
문 열어. 인기야,
빨리,
간다, 간다.
문 열어. 어,
결단을 해, 결단을 해. 오도방구 빨리 타.
인기 가. 내가 얘 나오는 거 잡을게.
인기카, 그래.
내가 나오는 거 잡을게.
됐어, 됐어, 됐어. 오도방구, 오도가 빨라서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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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하나 더, 위에 하나 더.
나 2층에서 겁나 때린다. 어그로. 야, 니, 오면.
야, 위에 하나 더 있어. 위에 하나 더 내려온다.
아니야, 죽을 거야.
하나 더, 하나 더. 다 죽었어.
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. 좋았다.
저 위에 있는데?
영신이 뒤로 아예 빠졌어.
저기 피 터진다. 저기 피 터진다.
나 빠졌다.
저기 보인다. Airdrop 방향에 있다, 나까야.
음.
한 명. 니 죽일 수 있어, 쟤.
아, 얘네 때문에.
이게 나, 아까 빠졌어.
지금 여기 얘네 때문에.
어, 아니, 빠져도 돼, 아까야.
1kill 잡았다.
나이스.
소음기라 잘 안 보일 거야.
저기 저거 잡으러 가야겠다.
나의 선물이야. 야, 진짜 야, 지금. 조금. 나가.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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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사이드, 옆에 사이드.
어, 봤어, 봤어. 잡았다. 다른 애가 잡아줬어.
<laughs>
어부질이구만.
명식 쪽으로 가야 돼. 아, 예, 나카 쪽으로 가야 돼.
아, 얘네 잡고 가야 되는데.
명식.
명신은 그쪽으로 돌아.
나 밑으로 돈다.
응.
오, 나왔다. 나카야, 나카야, 니 몰라. 니 있는지 몰라.
나 걸렸다.
오케이, 나카 나이스.
기절이야, 기절.
한 명 더 있지 않을까, 여기?
있겠지. 잡았어.
나이스. 약 먹어, 약. 명식아, 나카 쪽으로 와야 되는데?
아니, 그냥 같이 다니자 그래. 나 올라간다.
어.
아, 이쪽에서 안 보여.
니가 보려고 하지 않잖아.
어, 여기도 있어.
저기 지프차 한 대 있는 데 있다?
뛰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잡고 뛰어야 되는데.
아니, 뒤로 돌아가도 되지 않을까?
위 있잖아, 여기.
아니, 그쪽 방향. 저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
잡았어.
나이스. 나 아까 오늘 쉰 들렸는데, 아주. 30초. 6명. 나머지 4명.
나머지 어디지? 뛰어야 되는데.
나 저기 왼쪽 하나 있어.
명식이 잡혔냐?
저 이발
안 보여. 소리는 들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나 봤어. 한 마리 저 있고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니야.
나카 보인다.
그 앞에 있는 거 나도 봤거든?
오케이. 잡았어, 대가리.
그러면 저기 앞에 하나 더 있어.
기절이니까, 기절.
얘야, 얘.
똥꼬 보인다, 똥꼬 보인다. 아, 안 보인다. 아, 애매하게 보인다. 살린다. 한자 살짝 빠져서.
아니야, 아니야. 걔 안 살리는 거야. 다른 애야. 죽었어. 한 명 남았다.
나카 보고 있다.
저기 벽돌 뒤.
제가 나카 보고 있다. 수류탄 온다.
나 지금 안전지역 쟤 와야 돼.
동시가,
와우, 씨발.
아,
아, 아깝다. 오기만 되는. 쟤도 안전지대잖아, 이제.
아니야, 아니야. 쟤 안전지대 아니야. 와야 돼.
나무 뒤에 가만히 서 있어, 지금.
아, 씨, 수류탄 잘못 떨어졌네.
내가 안전디어 딱 바뀌거든?
아, 그러네. 좀 많이 되네. 오.
오케이. Good shot.
잡았구만.